사마귀 칠 팔 화 완전 해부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그 경계선의 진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사마귀 칠 화와 팔 화, 이 두 에피소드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작품이었어요. 숨이 멎는 순간들의 연속이었고 우리에게 너무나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거든요. 피해자가 가해자로 넘어가는 그 찰나의 순간, 우리는 과연 어디서 선을 그어야 할까요? 상처는 설명이 될 수 있지만 면죄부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오늘 우리는 이 두 에피소드를 장면 하나하나 씹어먹듯 해부해 보겠습니다. 짧고 빠르게, 하지만 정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좁은 복도, 눅진한 공기. 드디어 얼굴이 드러납니다. 모방 살인범 서아라. 이 장면에서 주목해야 할 건 대사가 아니라 눈빛이에요. 말은 없지만 그녀의 눈이 모든 걸 말하고 있어요. 나는 너를 이해해. 그리고 너를 갖고 싶어. 이게 바로 서아라의 심리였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위험을 우리는 왜 이렇게 늦게 알아차릴까요? 서아라는 정희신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었어요. 신뢰의 관계였죠. 하지만 그 가까움이 오히려 맹점이 되었어요. 우리는 옆에 있는 위험을 얼마나 늦게 알아차리는지 이 장면이 그걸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서아라가 이정현을 데려와 교환을 요구하는 순간 공기가 팽팽해집니다. 그런데 이때 정희신이 쏘아붙인 한 마디가 모든 걸 바꿔요. 가라. 뛰어. 이 한 줄이 권력의 중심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이정현은 배를 감싸 쥐고 뛰기 시작해요. 생존 본능과 모성 본능이 동시에 점화되는 순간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정현이 단순한 피해자에서 행동 주체로 선회했다는 거예요. 더 이상 구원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살아남겠다고 결심한 존재로 변한 거죠. 이게 바로 이 드라마가 보여주고 싶었던 첫 번째 메시지예요. 피해자도 언제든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 콘크리트 벽, 스크랩들, 형광등 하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어요. 이 공간 자체가 이미 뒤틀린 관계를 상징하고 있죠. 서아라가 다가와 정희신에게 입을 맞춥니다. 숨소리만 큰 침묵이 흘러요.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서아라에게 정희신은 내 면죄부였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욕망의 예배라는 포장지를 씌운 소유행위였죠. 이 장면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숭배가 소유로 변질될 때 인간은 타인을 물건으로 취급한다는 거예요. 서아라의 정희신에 대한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었어요.
이해한다는 명목 하에 소유하려는 욕망이었죠. 사이렌 소리, 짧은 몸싸움, 그리고 탁 총성. 정적이 흘러요. 서아라는 쓰러지고 정희신의 자리는 비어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차수열의 집요함만 남아있거든요. 정희신을 찾아야 해. 이 장면이 중요한 이유는 사건은 닫혔지만 서사는 계속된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차수열의 추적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구원의 시도예요. 엄마를 찾는 아들의 마음이죠. 깜빡이는 화면, 어린 시절의 방, 거친 숨소리, 아버지의 손, 어머니의 마지막 눈빛, 그리고 불길이 기억을 삼켜요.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알게 돼요. 정희신은 괴물이 아니었다는 걸. 그녀는 먼저 찢긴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핵심 질문이 등장해요. 상처는 맥락이 될 수 있지만 죄의 책임까지 지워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칠화가 우리에게 던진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스테인드 글라스가 색을 흘리는 교회. 통로 끝에 정연남이 서 있어요. 그가 말해요. 난 주님께 용서받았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아세요? 언어로 빌린 면죄부예요. 하지만 책임은 아직 이곳에 있어요. 공간 자체가 아이러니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가장 신성한 곳에서 가장 세속적인 변명이 나오고 있거든요. 종교적 언어가 윤리적 회피의 도구로 사용될 때 그 공간의 신성함이 오히려 그의 위선을 더욱 부각시키는 거예요. 정희신의 손이 미세하게 떨려요. 칼은 과거를 겨누고 있어요. 그때 차수열이 달려와 소리쳐요. 안 돼. 엄마 멈춰. 이 장면에서 역할이 완전히 반전돼요. 아들이 엄마의 파국을 막는 거예요. 응보가 아닌 단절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순간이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건 폭력의 대물림을 끊으려는 의지예요. 차수열은 어머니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이게 바로 사랑이죠. 소녀가 나타나요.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있어요. 빨간색은 신호예요. 과거가 현재에 덧칠되고 있는 거죠. 정연남의 시선이 또다시 약자를 향해요. 표적은 변하지 않았어요. 이게 바로 방치된 악의 특징이에요. 복제되고 반복돼요. 색과 이미지로 말하는 반복의 수학이에요. 빨간 립스틱이라는 하나의 시각적 장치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연결시키고 있어요. 차수열의 손가락이 방아쇠에 얹혀요. 떨림이 느껴져요. 그런데 정희신이 막아요. 나처럼 되지 마. 마취 주사가 톡 하고 들어가고 수열의 눈빛이 꺼져요. 화면의 톤도 낮아져요. 이건 법 바깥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폭력의 전염을 끊는 사랑 안의 선택이기도 해요. 모순과 구원이 한 컷에 겹쳐있는 순간이죠. 정희신은 자신의 아들이 자신과 같은 길을 걷지 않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모성애의 또 다른 형태예요. 고요함 속에서 수열의 울음이 공간을 채워요. 엄마, 제발 일어나. 정희신이 마지막으로 속삭여요. 핏줄은 의미 없어. 넌 나랑 달라. 난 그게 좋아. 이게 바로 이 드라마의 핵심 메시지예요. 혈연을 신성화하지 않는다는 거죠. 선택을 구원으로 끌어올린 선언이에요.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 때로는 분리를 허락하는 거라는 메시지죠. 상처는 설명이에요. 그러나 죄는 선택으로 완성돼요. 칠 화는 동정의 유혹을 걷어내고 팔 화는 선택의 책임을 정면으로 세웠어요. 정희신의 과거를 보면 충분히 동정할 만해요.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폭력을 견뎌야 했고 어머니의 죽음을 목격했어요. 하지만 이 드라마는 그 상처가 그녀의 범죄를 정당화하지는 않는다고 명확히 말해요. 상처는 우리를 이해하는 열쇠일 수는 있지만 면죄부는 될 수 없어요. 이게 바로 이 드라마가 우리에게 던지는 첫 번째 교훈이에요. 용서받았다는 말이 책임의 종료를 의미하지 않아요. 정연남이 교회에서 한 말을 기억해보세요. 종교적 언어가 윤리 회피의 장식이 될 때 공간교회 자체가 날카로운 반어가 돼요. 진정한 용서는 책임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책임을 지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정연남은 용서를 핑계로 책임을 회피하려 했지만 그건 진정한 용서가 아니에요. 이 드라마는 종교적 언어나 용서라는 개념이 어떻게 악용될 수 있는지도 보여줘요. 용서는 가해자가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피해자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라는 거죠. 차수열의 닮음에 대한 공포와 정희신의 닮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혈연은 시작점일 뿐이고 닮을지 끊을지는 각자의 결정이에요. 우리 사회는 종종 혈연을 신성화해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처럼요. 하지만 이 드라마는 그런 통념에 도전해요. 혈연이 모든 걸 결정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차수열은 어머니를 닮을까봐 두려워해요. 하지만 정희신은 아들에게 말해요. 넌 나랑 달라. 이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에요. 닮기를 강요하는 게 아니라 다르기를 허락하는 거죠. 이 년 후 최중호 피살. 이 자막 한 줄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면회실에 유리 한 장을 사이에 두고 앉아있는 세 사람. 감옥의 정희신, 그 앞에 차수열, 그리고 김나희. 관계도가 완전히 다시 그려졌어요. 연쇄살인마 엄마, 형사 아들 파트너. 이들의 관계는 과연 무엇일까요? 공조일까요? 감시일까요? 아니면 둘 다일까요?
이 장면이 던지는 다음 라운드의 핵심 질문이 있어요. 정의와 가족 사이에서 어떤 비용을 먼저 치를 것인가? 차수열은 형사로서의 정의와 아들로서의 감정 사이에서 계속 갈등해야 할 거예요. 그리고 이 갈등이 바로 다음 시즌의 주요 서사가 될 거고요. 우리가 함께 본 사마귀 칠 팔 화의 핵심 메시지는 명확해요. 상처는 면죄부가 아니다. 선택이 인간을 만든다. 용서는 타인의 몫이에요. 책임은 자기 몫이고요. 혈연은 운명이 아니라 하나의 변수일 뿐이에요. 우리는 닮음을 두려워하지만 단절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의 결론은 차갑지만 동시에 따뜻해요. 응보보다 중요한 건 악의 복제를 여기서 끊는 일이에요. 정희신이 마지막에 보여준 선택이 바로 그거였고요. 이 드라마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우리 모두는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처받았다고 해서 남을 상처 주는 게 정당화되지는 않아요. 피해자였다고 해서 가해자가 되는 게 불가피하지도 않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어요. 당신이라면 어디서 선을 긋겠어요? 상처의 설명력과 범죄의 책임감, 그 비율은 몇 대 몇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끝났다고 생각한 순간이 진짜 시작이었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사마귀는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